단자미 고구마 캐고 있습니다. 단자미 고구마를 조금 늦게 심었어요. 6월 16일 그쯤 심었는 것 같아요. 완전히 폭망입니다. 단자미는 이모작이 어렵네요. 밤고구마는 그런대로 괜찮았어요. 지금 이렇습니다. 안 달린, 전혀 고구마가 하나도 안 달린 뿌리도 많이 나오고요. 단자미는 좀 까다로운 것 같아요. 얘가 캔 거 중에 가장 큽니다. 지금 짧은 거 세 고랑을 캐고 있는데요. 심각합니다. 마늘밭에는 거름이 많잖아요. 이렇게 질소질이 많아서 제가 여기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잎만 무성합니다. 잎은 줄기는 겁나게 길게 나갔어요. 3m도 더 나갔지 싶어요. 그런데 고구마는 지금 이 꼴입니다. 마늘을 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작업을 하긴 합니다만 형편없습니다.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. 고구마가 조금 요 상태로 여기 실뿌리만 내리고 위로만 전부 다 자랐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 이러네요. 다 이렇습니다. 이렇게 고구마가 전혀 달리지 않은 것도 많습니다. 이렇게. 단자미는 이모작이 불가능해요. 이렇게 이모작을 하려면 이게 기간도 짧고요.
이상 영상을 쳐볼까요? 자, 한 뿌리만 더 켜볼게요. 아이고. 지금 이거는 많이 나오는 거예요. 이거는 제가 심은 단자미는 단자미 중에서 대박인 겁니다. 이렇게라도 나왔으면 다행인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와, 이거는 대박이에요. 이거는 제가 캔 것 중에 제일 가장 많이 나온 겁니다. 보세요. 이렇게 뿌리를 내리지 않았고요. 위로만 무성하게 컸고, 고랑에, 밭고랑에 뿌리를 막 여기저기 박아서 넝쿨만 3m 이상 나갔어요. 영상은 여기서 접을게요. 이상 실비아였습니다.